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김치 있으세요? 사모님 김치 있으세요? 김장 안 하셨죠? 저희 집 김장했는데 맛보시게 조금 드릴까요? 따뜻하고 사랑이 많으신 집사님 몇 분께서 살림을 잘 몰라서 양념을 사놓는 것도 놓치고 체력도 시원찮으며 바삐 다니는 저를 위하여 김치를 나눠주시려고 물어보십니다. 그런데 저희 집 김치는 매워요. 저희 집 김치는 짜요. 저희 김치는 맛이 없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만 저는 어느 것 하나 마다하지 않고 다 주시라고 욕심을 부립니다. 심지어 주시며 더 드릴까요? 맛있으면 말씀하세요. 라는 말씀에도 염치불구하고 네, 더 주세요. 욕심을 내고 뭐든지 달라고 합니다. 김치뿐만이 아닙니다. 그것이 음식의 재료가 되었던, 어, 곡식이 되었던, 옷이 되었던, 생활용품이 되었던 무엇이든지 주냐고 물으시면 마다하지 않고 심지어 아이들 옷까지까지 뭐든 달라고 욕심을 부리면서 다 주세요라고 합니다. 저는 일도 하고 아이들은 나가 있고 목사님 혼자서는 이것저것 많이 챙겨서 드시지도 않습니다. 두 사람이 집에서 지내면서 그렇게 많은 양의 음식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든지 달라고 합니다. 그것은 그것을 제가 다 갖고 먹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주변에 소리내지 못하고 계시지만 시간 때문이든 건강 때문이든 경제적 이유이든 이 음식과 일상용품이 꼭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잉여요 여분이겠지만 어떤 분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가치이기도 합니다. 물론 제 나름대로의 원칙은 있습니다. 저를 사랑해 주셨지만 이는 제가 하나님 때문에 누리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사랑해서 저를 섬겨주신 것이기에 꼭 기도하고 먹고 입고 사용합니다. 또 그 나머지 또 한 가지는요. 모든 음식을 한쪽이든 몇 쪽이든 남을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꼭 제가 맛보고 나눈다는 것입니다. 주신 분의 사랑과 성의가 있기에 꼭 이렇게 원칙을 지켜서 감사해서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렇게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성도님들은 물론 때로는 교회 밖의 지인들에게도 이곳저곳에서 김치를 얻어다가 김치 냉장고를 채워놓습니다. 여기저기서 얻은 덕분에 교회가 그동안 삼 년이 넘도록 김장을 하지 않고도 이제까지 아쉬운 대로 김치 냉장고에 김치가 비어있지 않고 주먹밥을 할 때든 무엇을 하든 아무튼 사지 않고 여기까지 김치를 사용했습니다. 이번 김장철을 맞이하며 김장을 욕심내어 다 달라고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래서 빈손 들고 나오지 말라고 하셨나 보다. 어쩌면 하나님도 이런 마음이시겠구나. 하나님이 돈이 필요한 분도 아니시고 능력이 없는 분도 아니시고 세상 만물이 다 아버지의 것인데 그분의 소유 중 어떤 것이 부족하여 우리에게 헌금과 봉사를 왜 드리라고 하셨을까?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세요, 필요합니다, 무엇이 없어요 라고 말씀을 드릴 때에 사실은 제게 숨은 저의가 있습니다. 때로는 쑥스럽고 죄송하고 민망해도 어떻게 해서라도 섬기게 해드리는 것이 냉수 한 잔을 소자에게 주어도 그 상을 잃지 않겠다 하셨고, 주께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에 우리 성도님들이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무엇이든 다 주세요. 좋아요. 먹을게요. 입을게요. 무엇이든지 달라고 합니다. 어쩌면 하나님도 그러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께서는 하나님께 나올 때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빈손 들고 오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의 앵벌이도 아니시고 하나님께 그거 무엇이 필요하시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리, 말씀, 그리 말씀하심은 우리에게 드림과 섬김의 기쁨을 알게 하시고 심은 것에 대한 상을 주고 싶으셔서 또 복이 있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섬기며 풍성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의도가 있으심이구나 눈치를 채봅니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